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9장 10절입니다. 잠언 9장 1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고린도전서 12장에 신령한 것, 영적 은사에 대해서 잘 기록이 되어 있고 그 9가지 중에서 고린도전서 12장 8절에 나오는 지혜의 말씀, 오늘은 그 지혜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잠언 9장 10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하셨습니다. 즉, 지혜로운 자가 되려면 여호와를 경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혜의 근본, 영어로는 지혜의 시작입니다. 지혜의 시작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서 나옵니다. 즉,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다면 지혜로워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으로 이렇게 성경 말씀에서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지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 차이는 무엇입니까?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라고 예수님께서 설명하십니다. 또 대표적으로 지혜로운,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비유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 미련한 다섯 처녀. 자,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램프만, 등불만 있는 것이 아니라 기름을 준비하고 같이 가져갔습니다. 반면에 미련한 자는, 미련한 다섯 처녀는 등불은 가지고 갔는데 기름을 준비하지 못하고 갔기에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즉, 지혜로우냐 아니면 지혜롭지 못하고 어리석으냐의 차이는 천국에 들어가느냐 들어갈 수 없느냐의 차이에 이르게 됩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은 즉 지옥으로 간다는 거예요. 천국 바깥에 무슨 들이 있는 게 아닙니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면 지옥으로 가는 거죠. 이만큼 지혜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강조를 하셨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는 어떠한 인물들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지혜롭게, 지혜롭게 살다가 주님 앞에 서야 되겠습니다. 지혜롭게 살기 위해서는 지혜의 은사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 지혜의 은사를 위해서 더욱더 잘 설명해 준 구절이 있습니다. 잠언 8장 13절입니다. 잠언 8장 13절. 잠언 9장 옆에 8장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자, 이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뭐라 그랬죠? 지혜라 그랬죠? 지혜의 근본입니다. 즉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지혜입니다. 여기 나는 지혜예요. 지혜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한다고 했습니다. 즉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인데 그 지혜가 미워하는 악은 교만, 거만, 악한 행실, 패역한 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교만, 교만한 사람 좋아하는 사람 없지요. 또 교만한 자가 되고 싶어하는 주의 종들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교만의 악은 우연히 고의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찾아오는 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늘 마음을 교만의 반대 뭐지요? 겸손입니다. 겸손하게 늘 자신을 다스릴 줄 알아야 지혜로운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교만하지 말자. 얼마나 많이 우리가 각오합니다. 각오합니까? 그러나 교만하겠다고 해서 하는 것보다 안 하려고 하지만 교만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지요. 그러나 교만은 악이에요. 지혜가 미워하는, 지혜가 싫어하는 악입니다. 교만. 그 다음에 거만이에요. 거만은 교만이 드러나는 태도, 자세, 매너입니다. 거만한 사람 교회에 많으면 그 교회는 암담합니다.
어리고 연약한 양들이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지요. 거만한 이 매너, 자세, 마음가짐 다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악이기 때문에. 지혜가 싫어하는 악이라는 거죠. 거만. 그 다음에 악한 행실입니다. 악한 행실도 악입니다. 악. 지혜가 미워하는 악한 행실. 자, 성경에서 우리 하나님이 보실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쭉 기록하신 말씀 중에 가장 악한 행실의 대표적인 예가, 대표적인 행실이 무엇입니까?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이 강조하시고 기록하셨습니까? 교훈하셨습니까? 그런데도 지금도 천지사방에 우상이 꽉 찼습니다. 우상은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또 돌이나 나무에 새겨져 있는 우상들인 것입니다. 또 성경적으로 우상의 특징은 말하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한다고 돼 있어요. 우상이 걸어다니는 거 봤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우상을 왜 그렇게 아직도 버리지 못하는지 참 미련한 거예요. 미련하죠? 지혜로운 자들은 우상 숭배하지 않습니다. 주변에 돌아보세요. 석고상이 얼마나 많습니까? 나무에 새긴 것, 돌에 새긴 것 얼마나 많습니까? 다 우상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우상에 대해서는, 우상에게는 절하지도 말고 고개 숙이지도 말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빌지도 말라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들이 교묘하게 우상들을 만들어 놓고 우상 아닌 것처럼 거기에 가서 빌게 하고 절하게 하고 고개 숙이게 한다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얼마나 진노하시겠습니까? 이러한 우상 숭배 때문에 망한 민족, 국가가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우상 숭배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인데, 악한 행실인데 현 세대에도 아직도 우상 숭배가 팽배해 있습니다. 미련한 사람들이기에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칼과 무기지요, 기근, 굶주림, 또 염병, 옛날 사람들은 염병이라고 했죠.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 염병, 전염병이에요. 역병이라고도 합니다. 이러한 것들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현 시대에도 코로나라는 전염병, 염병이 얼마나 많은 세계에 퍼져서 정말 가엾은 아무 죄도 없는 분들이 아파서 고통을 받거나 죽거나 하는 이러한 어려운 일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왜 이렇게 되는지 점검해 봐야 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기 때문에 이 염병이 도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악한 행실을 그치지 아니하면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고 말씀 속에서 얼마나 강조하시는데 아직도 미련한 자들이 깨닫지 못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자꾸 자꾸 내리시게 만드는 거예요. 악한 행실, 이것이 바로 지혜가 미워하는 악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패역한 입입니다. 패역한 입. 제어되지 못한 입, 자제되지 못하는 말, 이것이 패역한 입입니다. 이 패역한 입 때문에 우리의 이웃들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얼마나 많이 다치고 아픈 일이 생깁니까? 사랑은 남을 아프게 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패역한 입 때문에, 제어되지 못한 입 때문에 말 함부로 해서 이웃들을, 사랑하는 다른 성도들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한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자냐 이겁니다. 지혜는 이렇게 패역한 입을 미워합니다. 자, 이제 지혜로운 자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어리석은 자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지혜로운 자로 살기 위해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고 말씀 속에서 가르쳐 주시는데, 그 악의 대표적인 것은 바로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입니다. 우리는 지혜로운 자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즉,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버리고 미워하고 지혜로운 삶으로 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귀한 성도님들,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 시간에도 우리는 지혜롭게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미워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귀한 하나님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